할아버지의 강철 탱크 같은 차는 사고에서 멀쩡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 자동차들은 두꺼운 강철 판넬, 무거운 문, 거의 부서지지 않을 것 같은 보닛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에 비해 현대 자동차는 충돌 시 쉽게 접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고 옛날 차들이 더 안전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오십에서 육십 년대에는 엔지니어들이 충돌 에너지 관리에 대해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규제도 거의 없었고 충돌 테스트도 표준화되지 않았으며 운전자 안전은 판매 포인트조차 아니었습니다. 옛날 차들에는 crumple zone이 전혀 없었습니다. 프레임은 잔혹할 정도로 단단했죠. 충돌이 발생하면 그 강성이 모든 운동 에너지를 그대로 차 안과 탑승자의 몸으로 전달했습니다. 현대차라면 이십 마일 충격을 흡수해버릴 상황에서도 옛날 차는 운전자가 steering column에 부딪히거나 그대로 앞유리를 뚫고 나가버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자동차는 정반대입니다. 겉보기에는 더 약해 보이지만 사실은 스스로를 희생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무언가에 충돌하면 앞 범퍼가 종이처럼 접히고 그 다음 보닛과 펜더가 구겨지며 더 많은 힘을 흡수합니다. 안쪽으로 갈수록 구조는 더 단단해져 충돌 에너지를 점점 늦추면서 최종적으로는 승객을 지키는 안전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합니다. 강화된 케이지가 탑승자를 감싸며 절대 무너지지 않도록 설계된 것이 아마 충돌 테스트 영상을 본 적 있을 겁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식 쉐보레 벨에어와 이천구 년식 말리부가 정면 충돌하는 장면 말이죠. 벨에어의 캐빈은 완전히 파괴되고 스티어링 휠은 운전자의 가슴이 있을 위치까지 밀려 들어갑니다. 반면 말리부는 앞부분이 엉망이 되지만 캐빈은 그대로 유지되고 에어백이 터지며 테스트 더미는 경미한 부상만 입습니다. 겉보기에 파괴적이지만 바로 그것이 핵심입니다. 엔지니어들은 자동차가 먼저 죽도록 설계합니다. 판넬과 프레임이 에너지를 흡수하지 운전자의 척추나 두개골이 흡수하지 않도록 말입니다. 그리고 crumple zone이 제 역할을 다한 후에는 에어백이 마지막 몇 밀리초 동안 쿠션처럼 당신을 받아줍니다. 현대 자동차가 구겨지는 이유는 단 하나, 그것이 더 똑똑하기 때문입니다.